마이크.
마이크. 안녕하세요. 저희 호두나무교회 담임 목사 표명혁입니다. 반갑고요. 저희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9월에 이제 개척을 해서 지금 청소년들, 뭐 청년들, 뭐 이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좀 이렇게 그들을 위해서 어떻게 할까 지금 계속 고민하면서 지금 계속 사역을 하고 있어요. 뭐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, 청년들이 그래도 한 3, 40명, 그 다음에 이제 어른들이 한 10명 정도, 10분 정도 이렇게 모여서 뭐 어렵게 또 재밌게, 또 어제도 학생들이 모이다 보니까 막 주먹다짐, <laughs> 싸움, 뭐 이러한 일들도 좀 많이 있고요. 그러니까 저희가 좀 특별하게 좀 이렇게 공부 잘하는 애들보다 좀 이제 그런 좀 이제 사고 치는 애들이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애들 같이 또 하다 보니까 저도 또 이렇게 좀 과격할 때도 좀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청소년 사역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왔고 또 계속 또 하려고 이제 부교역자 생활을 계속 하다가 결단을 했어요. 아, 더 나이 먹고 하면 안 되겠다. 머리숱도 점점 없어지고 점점 하얘지고 할아버지가 돼서 해서 안 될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작년에 이렇게 나와서 첫 번째 했던 게 이제 이런 거예요. 건전한 놀이문화 이런. 그래서 뭔가 학생들이 또 청년들이 같이 어울려서 좀 놀 수 있는 문화가 뭐 대부분 요새는 뭐 학생들도 아시잖아요. 거의 다 뭐 술 문화고 애들끼리 모여서 건전한 게 사실은 많지가 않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건전하게 노니까 너무 보기 좋고, 네, 저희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놀거든요. 이렇게 레크레이션도 하고 그러는데 이러한 문화들이 좀 많이 확산이 됐으면 좋겠고, 요즘 뭐 다 아시겠지만 뭐 대학가들의 요새 뭐 이단들이 참 많이 판치고 있죠. <laughs> 그래서 젊은이들을 많이 이렇게 유혹하고 있더라고요. 저도 어느 날 지나가는데 한림대 앞에서 보니까 태블릿 가지고 이렇게 전도하는, 그러니까 신천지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혹시 CC가 아닌가 그랬더니 CCC는 태블릿으로 안 하죠?
하나님의 교회입니다.
아, 하나님의 교회인가요? <laughs> 또 괜히 또 뿌듯해가, 저 CCC인가? <laughs> 열심히 하고 있네 그러고 지나가고 있었는데 아, 아니었군요. 어쨌든 저도 예전에 CCC를 참 많이, CCC를 한 1년 정도 하다가 이제 저 결혼을 하는 바람에 CCC를 이제 못 나갔었는데, 그때도 참 전도를 많이 하긴 했었어요. 하긴 했었고, 그때는 사영리 책자를 가지고 많이 했었던 기억이 나고, 뭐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때 그 좋은 기억들이, 저희도 지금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전도를 나가요. 오늘 이게 사실 전도 물품이 남은 거를 <laughs> 이제 우리 후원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. 사실은 뭐 어렵고 쉽진 않지만 뭐 관계 전도만 할 수는 없지 않을까 해서 이제 거리 찬양도 하고, 또 거기 오신 분들은 이제 지나가시는 분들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전도 선물도 이렇게 드리고 있거든요.
여러분들도 이제 각자 교회가 좋은 교회, 뭐 큰 교회는 뭐 굉장히 풍성하고 참 편안하고 또 쉬울 수 있지만 또 작은 교회들 또 어려운 교회들도 사실 많이 있어요. 그런 교회들에 가서 여러분들이 또 어떤 교회에서든 열심히 전도하시고 CCC에서 배웠던 여러 가지 그런 사역들이 있잖아요. 많이 필요로 합니다. 사실 교회마다. 저희 교회도 뭐 예진이도 그렇고 김예진도 있고 뭐 그런데 맨날 아파해요. 제가. <laughs> 맨날 아프대. <laughs> 근데 정말 이런 청년들이 가서 활력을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그들을 함께 도우며 사실 요새 저는 이 청소년들이 굉장히 힘든 애들 대상이거든요. 걔네들이 쉽지 않고 정말 어려워요. 근데 제가 다가가면 되게 어려운데 여기 있는 예쁘고 잘생긴 여러분들이 그들을 다가가서 잘 챙겨만 주면 저는 그 아이 청소년들이 또 이렇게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또 좋은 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한림대 CCC의 더 많은 부흥의 역사와 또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넘치도록 기도할 거고요. 우리 호두나무 교회를 위해서도 혹시 지나가시는 길에도 좀 기도해 주시고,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언제든지 열려 있어요. <laughs> 저희 아내가 꾸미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예쁘게 꾸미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아시겠지만 와서 몇몇 애들은 와서 뭐 고기도 구워먹고 그랬어요. 용아, 제가 지금 생각나는 용아, 그 다음에 누구냐, 우리 시온이? 네, 뭐 이렇게 몇몇 애들 와서 고기도 구워먹고 그러는데 언제든지 와서 뭐 고기 구워먹어도 되고, 또 여기 장소도 뭐 언제든지 얘기하시면 뭐 아직까지는 뭐 우리가 뭐 예배가 그렇게 많고 뭐 그러진 않아서 뭐 언제든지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렇게 제공해 줄 수 있으니까 네, 언제든지 와서 편하게 쉬시다가 또 기도하고 가셔도 되고요. 또 그런 시간들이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오늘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